둘, 셋. 안녕하십니까, 정도태권도장 썬사범 인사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 수라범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저번 주를 끝으로 <laughs> 영상으로는 인사드리는 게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또 <laughs> 만나게 됐습니다.
또 만났네요.
네, 이 홈트레이닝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까지 끝나고 저희 바람대로 이제 꼭 우리 아이들을 직접 보고 운동을 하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. 뭐 아쉽지만 또 이렇게 하면서 점점 우리 유튜브로 좀 세계에 이제 진출하게 되는 거죠.
네, 진출하고 있어요.
네, 좋습니다.
조회수 200.
네.
<laughs> 조회수 200 나왔어요.
<laughs> 많은 관심을 네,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일단 홈트레이닝 1탄부터 6탄까지 너무 다들 진짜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. 그쵸?
네, 잘 따라해 주시고.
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, 영상, 인증샷이라든지 이런 걸 여러 많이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이렇게 인사드리고요. 이제 어떻게 보면 홈트레이닝 7번 7탄이죠.
네, 7탄이죠.
네, 7탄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, 이 6탄까지는 솔직히 저희가 하면서도 엄청 힘들었어요. 그쵸? 이 운동량이 되게 컸습니다. 그 큰 운동량을 또, 우리 어린 친구들이 끝까지 잘 따라해줬고, 또 우리 학부모님들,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같이 따라해주면서 쉽지 않다고 되게 막 이제 땀이 송골송골 흘린다고 이렇게 달아주셨는데, 오늘 7탄은 조금은 난이도가 네, 좀 쉬어가는, 예, 이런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쵸?
네, 그렇죠.
쉼터죠, 쉼터.
그리고 이번 7탄은 우리 아이들보다는 우리 학부모님들이 좀 많이 이거?
<laughs>
라고 이렇게 딱 아실 것 같은, 그렇죠, 레트로 감성을 네, 딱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체조입니다.
더 잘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렇죠.
그렇죠, 체조죠.
그렇죠.
네, 네, 체조입니다.
지금 딱 벌써 초기 5분이 되실 거예요, 지금.
체조.
<laughs>
이 힌트는 특히나 학교에서 많이 했죠.
그렇죠.
네, 매주 월요일.
에? 그렇죠.
매주 월요일.
운동회 시작하기 전에 무조건 했죠.
그렇죠.
예.
요것도 했죠. 네, 이름하여 국민체조입니다.
국민체조.
네, 학부모님들 잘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국민체조입니다.
온 국민체조.
국민체조. 그쵸? 요거 노래만 딱 들으시면은 아마 바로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이 사범님이 아닌 학부모님들이 사범님이 돼서 이 국민체조의 자세를 알려주면서 우리 아이들과 같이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요.
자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? 네, 준비됐죠?
네, 안 틀리길 바라면서.
네, 그럼요. 저희도 너무 오랜만에 한번 해보는데요.
<laughs>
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노래가!
왼발부터요.
네, 왼발부터.
걷기. 긴장이 되는데?
아홉.
<laughs>
아홉. 새로, 새로.
일곱,
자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천천히.
자, 절도 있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옆구리.
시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등대 운동.
오시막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엉덩이 운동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오른발 운동. 하나, 둘, 셋, 넷,
그 옛날에 다 했어요, 이거.
일곱, 하나, 둘,
아주 아주 크게.
다섯, 여섯, 일곱, 뛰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다리 운동.
다리 왜 이렇게 한 번 더 똑같이요. 똑같이 옆구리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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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운동.
뭐였지?
다리 돌리기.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넷, 여섯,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가슴 운동.
돌리기. 쭉. 돌리기. 운동. 천천히. 가슴 운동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옆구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몸통!
제 몸통.
목 운동 크게 하세요. 크게! 에이,
일곱,
혼자 신나게 뛰어야죠.
뛰기.
맨발 운동
일곱, 뒷다리 운동. 하나,
쭉!
일곱, 이거. 자, 아유, 안 되겠다.
자, 운동
몸 돌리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그만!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레트로 감성 국민체조를 이렇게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.
네, 국민체조.
저희도 초등학교, 저도 한 저학년 때까지는 이거 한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, 맞아요.
네, 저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했었습니다.
특히나 운동회 때도 하고요. 뭐 아침 조회 시간에 항상 했던 기억이 납니다.
에이, <laughs> 진짜.
<laughs> 네, 네, 항상 열심히 그냥 운동장에 서가지고 대충대충 따라했던 이런 기억이 나는데요.
아유.
오랜만에 또 저도 영상을 보면서 한번 저희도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 집에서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7번째 트레이닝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! 경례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 너무 자연스럽다 이제.